자, 우리 오뚜기들 안녕. 자, 우리가 이제 드디어 가장 마지막 단원인 통계까지 왔어. 야, 이 정말 강의 듣느라고 수고가 너무나 많고요. 우리 좀만 더 힘내서 완강까지 가보도록 합시다. 이 지금까지 온 것만으로도 너무나 장하고요. 선생님이 정말 칭찬하고 응원하고 있어. 자, 우리 계속 화이팅 하자. 자, 그럼 우리 교재에서 113쪽 보도록 할게. 자, 그럼 통계. 자, 이 연도별 출제 문항수를 살펴보면은 이전 교육과정에서 매년, 자, 문과에서든 이과에서든 대략 3문제씩 출제가 됐어. 그런데 2019년도에 아니 선생님, 통계에서만 이렇게 4문제씩 출제되기도 했었나요? 사실은 그렇진 않아요. 자, 왜 그런데 이렇게 4문제로 표기가 되었냐면은, 자, 이전 교육과정 수능에서 가장 중요하게 출제가 됐었던 것이 빈칸 채우기예요. 확통에서 빈칸 채우기 문제가 반드시 한 문제가 출제가 됐었거든. 이것도 뭐 제법 고난도로 뭐 그냥 뭐 17번, 18번, 19번 한 이 정도 번호대로 제법 고난도로 출제가 되어 왔었단 말이야. 이 빈칸 채우기 같은 경우에는 자, 일단은 경우의 수에서 출제될 수도 있고, 아니면 2단은 확률에서 출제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3단은 통계에서 출제되기도 했단 말이야. 자, 근데 이거 선생님이 그냥 하나로 그냥 묶었어요. 왜냐면 이 경향 자체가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경우의 수 문제를 그냥 1단원에 집어넣고, 이 중에서 빈칸 채우기 문제 중에서 확률 문제를 2단원에 집어넣고, 빈칸 채우기 경향 중에서 3단원 통계에 해당되는 문제를 지금 3단에 집어넣고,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이거를 하나로 묶었어. 하나로 묶고 제일 뒤에 집어넣었단 말이야. 그래서 자, 여기 있는 요 경우의 수 확률 문제까지 좀 통계로 좀 수치가 좀 분류가 됐어요. 그거는 좀 참고해 두시고. 자, 그렇기 때문에 좀 이때 통계 문제가 좀 비정상적으로 좀 많이 나온 것처럼 일단 이게 보이지만 오해하지 마시라. 실질적으로는 좀 여기 빈칸 채우기의 경우의 수 문제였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은 문제수가 낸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세 문제 이하가 이렇게 지난 교육과정에서 출제가 됐어. 자, 그렇다면 바뀐 교육과정에서는 몇 문제가 출제가 될까? 선생님은 세 문제 출제될 것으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어. 그래서 세 문제 출제될 가능성이 크다. 자, 그 정도 알아두시고, 그럼 그 아래쪽에 막 경향별 출제 문항수 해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경향들이 있죠. 자, 그럼 이 중에서 어떤 것이 출제될 가능성이 유력한지, 자, 계속 한 경향 한 경향 분석을 해 나가면서 선생님이 이야기를 해줄 거야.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뭐 앞부분 개념 요약된 거는 넘어가고요. 우리 교재에서 118페이지를 보자.
자, 첫 번째 경향은 바로 평균이야, 평균. 자, 출제 비율은 굉장히 낮아요. 그리고 뭐 이전 교육과정에서는 뭐 한 문제도 출제된 적은 또 없었고, 그리고 뭐 설령 여기서 뭐 출제가 된다 한들 뭐 워낙 쉽게 출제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별로 걱정할 만한 부분은 아니야. 그래서 나온다 하더라도 뭐 거의 단순 계산 문제로 출제가 될 것이다. 아니면 안 나오던가. 네. 자, 그래서 이쪽은 그냥 넘어갈게요. 뭐 문제가 쉬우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한번 쭉 풀어보시고요. 넘어갑니다. 자, 그럼 넘어가서 122페이지. 자, 경향 2번 같이 보도록 하자. 자, 분산과 표준편차. 자, 이쪽 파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출제된 문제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출제된 게 언제입니까? 2011년도, 그죠? 한참 전이야. 그러니까 이 전전교육 과정에서 이제 막 한 문제 나오고, 이제 또 최근에는 출제가 된 적이 없는, 자, 그런 문제예요. 그리고 출제 비율 자체도 낮고요. 그렇다고 아예 출제될 가능성이 없느냐? 아, 그건 아니야. 뭐 쉬운 문제로 그냥 출제가 될 수 있는 거죠. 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게 설령 쉽게 출제가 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짚고 넘어가야 할 포인트가 있어. 그래서 그 포인트 짚어주고 그걸 적용해서 몇몇 문제만 좀 풀고 넘어가도록 하자. 자, 이 분산이라고 한다면은 너무나 많은 친구들이 요것밖에 몰라. 분산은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이다. 이것 말고는 아는 게 없어. <laughs> 아, 물론 상당히 많은 문제가 이렇게 하면 그냥 풀리지. 그런데 자, 이건 원래 분산의 기본 뜻이 아니야. 기본 뜻도 아닐 뿐더러 기본 공식조차도 아니야. 이거는 분산의 기본 공식을 변형한 공식이지. 자, 그래서 이 변형한 공식을 써서 푸는 문제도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러 문제 적용이 되겠지만, 사실 이 이전에 원래 공식